안녕하세요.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요 가지 두 포기 심었습니다. 텃밭에요. 두 포기 심었는데 지금 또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. 제가 가지 키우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지는 옆에 나는 순 정리를 좀 잘 해주시고요. 그 다 자르면 안 됩니다. 그래도 옆에 나는 순을 좀 해가지고 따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공간 확보를 잘 해야 돼요. 통풍도 잘 돼야 되거든요. 통풍도 잘 되고 이러면 가지도 더 많이 열어요. 요 제가 가지 두 포기 심었는데 진짜 지금 엄청 달렸어요. 그래 가지 키우는 방법은 가지도 잎이 크기 때문에 첫 번째 물을 좀 잘 주시고요. 그리고 엽순 정리를 잘 해주십니다. 두 번째 엽순 정리를 그래야 통풍이 잘 되도록요 공간 확보를 해가면서 엽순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줄을 치면은 가지를 더 많이 딸 수 있어요. 가지가 크면은 가지도 벌어지고요, 막 처지거든요. 제 가지가 두 폭인데 얼마나 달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통풍이 잘 되라고 제가 이 안쪽으로 잎, 잎들을 많이 땄습니다. 이게 통풍이 잘 되라고요. 이 통풍이 잘 돼야 됩니다. 모든 식물들이요. 안 그러면 병들도 자주 하고요. 자, 여기 가지를 제가 여기 저기는 고추고요. 가지 여기 한 폭 심었고 여기 두 폭 심었거든요. 몇 개 단지 한번 볼게요. 가지가 한 개, 요즘엔 달리기 두 개, 세 개, 꽃 피는 건 제가 뭐 나중에 따니까 그죠? 네 개, 여기 뭐 다섯 개, 요 안쪽에 또 여섯 개, 여기 일곱 개요. 일곱 개, 요쪽에 여덟 개, 저 밑에 보니까 아홉 개, 요쪽 옆으로 가볼게요. 또 열 개, 저 뒤쪽에 저 뒤쪽에 열한 개, 요 올라와 볼게요. 요리 열두 개, 또 요 위에도 가지가 있죠. 여기 열세 개, 여기 보면 여기 열네 개, 꽃들도 계속 핍니다. 열다섯 개. 가지 두 폭인데 제가 자주 땄는데도요, 얼마 전에도 가지 땄거든요. 땄는데도 한 열다섯 개 달려 있습니다. 꽃들도요 지금 보면 계속 위에 이렇게 달리거든요. 꽃들도 피고요.
저처럼 이렇게 줄을 쳐가지고 이러면 옆으로 줄을 쳐놨죠. 이렇게 줄을 쳐놨잖아요. 그죠? 줄을 치셔가지고 고추하고 옆으로 막 가지만 이렇게 하시면은 가지를 엄청 많이 따요. 서리 올 때까지 엄청 땁니다. 엄청. 제가 줄을 많이 쳐놨죠. 줄이 이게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요. 이런 식으로. 저처럼 이렇게 가지를 한번 키워보세요. 키워보시면은 가지를 엄청 많이 땁니다. 물도 좀 자주 주시고요. 자, 오늘은 가지를 많이 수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제일 큰 놈 이건 오늘 제가 수확을 할 겁니다. 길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는 넘는 것 같네요.